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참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2017년 3월 3일 금요일 말씀으로 드리는 오늘의 번제 함께 하겠습니다. 역대하 33장 1절부터 25절까지 말씀으로 같이 할 때 우리는 9절부터 13절까지만 같이 읽겠습니다. 9절부터 시작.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모든 나라보다 더욱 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므낫세와 그의 백성에게 이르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이 와서 치게 하심에 그들이 므낫세를 사로잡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간지라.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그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 위에 앉게 하심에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 <clears throat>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중심으로 스스로 발부하는 십자가 구속영장이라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스스로 발부하는 십자가 구속영장. 구속영장이라고 하는 말을 못 들어봤을 리 없습니다만은 특별히 관심을 가지고 생각해야 될 일이 없었죠. 그러다가 얼마 전에 정말 청와대 비서실장 하시던 분, 또 문체부 장관 하시던 분, 이런 그 전현직 최고위층 공무원들이 이제 구속되는 일이 생겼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분들은 아직은 법정에서 재판관들에 의해, 판사들에 의해서 죄인이라고 선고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피의자라 그러죠. 죄의 혐의가 있는 사람들. 근데 이제 수사를 하고 조사를 할 때 도주 위험성이나 증거를 인멸할 위험성이 있는 사람들은 아직 죄인으로 판사님이 선고를 하지 않았지만은 구속시켜서 이제 조사를 받게 하는 것이 이제 구속영장입니다. 특별히 온 나라가 아주 관심을 갖고 지켜본 것이 재벌 3세, 여러분 다 아시죠? 삼성의 이재용 씨 구속영장을 특검이 청구했을 때 이것이 과연 법원에서 기각될 것이냐, 허락될 것이냐. 1차에는 기각됐잖아요. 그렇죠? 그래갖고 또 한쪽에서 난리가 나고 한쪽에서는 또 잘한 것이다 그러고, 그 두 번째 이제 구속영장이 발부돼서 지금 그 서울구치소에 이런 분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참, 그 잘못이 있으면 법 앞에서 예외가 없어야 되죠. 그래야 그게 법치국가 맞습니다. 그리고 뭐 저는 그렇게 부잣집에 태어나지 않은 그런 연고로 또 정말 지독하게도 가난하게도 살아봤고 뭐 달동네에서도 살아봤으니까 저 같은 사람이 구치소에 들어가는 거하고 그렇게 태어날 때부터 금수저 입에 물고 태어나서 그냥 승승가도 엘리트의 길들만 달렸던 그런 분들이 구치소에 들어가면 참 힘들겠다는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이 손에 수갑과 포승줄을 이렇게 묶여가지고 특검에 불려 나오는 그 모습이 그냥 마음에 좋지만은 않아요. 당연히 모든 사람은 법 앞에서 동일하게 그들의 잘잘못에 대해서 이제 따지고 또 선고가 내려져야 된다고 하는 그런 확신은 우리 모두가 다 갖고 있습니다. 어쨌든 마음에 보기는 좋지 않더라 라는 얘기예요. 근데 제일 딱한 것이 그분들이 다 자녀들도 있고 뭐 아내나 남편이나 이 가족들도 있고 또 가까이 지내던 친구들, 친지들, 알고 있는 지인들, 그 모든 사람들이 다 테레비로 볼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들을 떠나서 1.9평짜리 구치소에 들어가서 1440원짜리 식사를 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1.9평 안에 화장실이고 뭐 수도고 책상이고 테레비고 다 있어요. 떠나야 된다는 거예요. 예? 오늘 본문과 연관지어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은 격리된다는 겁니다. 그동안 마음을 붓고 마음을 쏟아부었던 삶의 현장, 그곳에 가족도 있고 내 평생의 성과도 있습니다. 내 인생의 흔적과 성과도 있고 결과물들도 있고, 근데 그 모든 것들을 떠나서 격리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 이것이 그렇게 무서워서 구속영장이 기각이 되기를 바래 변호사들을 대동해서 그 심사할 때, 구속영장 실질 심사할 때 그렇게 아주 격론을 벌이면서 항변을 하고 그랬다는 얘기를 듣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상하게 들리시겠습니다마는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인다고 하는 것은 이런 분들이 그토록 몸부림치면서 기각되기를 바래서 항변했던 그 구속영장을 나 스스로 나 자신에게 발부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발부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복음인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받아들이는 자의 자세요. 또 십자가를 생활화한다고 하는 것은 나를 날마다 십자가라는 구속영장을 나 스스로에게 발부함으로써 나 자신을 구치소에 수감시키는 것과 같은 거라는 겁니다. 이렇게 구치소에 나를 구속시키는 것, 구속영장이라고 그러잖아요. 한자가 다릅니다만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았다, 구속함을 입었다 이렇게 얘기할 때 한자가 달라요. 그러나 십자가를 구속영장으로 생각해서 나 스스로를 구치소에 가두는 그 구속이 예수님을 통해 구원 얻는다는 말할 때의 그 구속입니다. 구속영장의 구속이 없이는 예수님을 통한 구속함을 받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남왕국 유다 제14대 왕 므낫세와 그리고 뒷부분에 짧게 15대 왕 므낫세의 아들에 관한 얘기가 나와요. 근데 이 므낫세 왕의 이야기는 구조를 여러분 한번 보시면 우리가 읽은 부분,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어느 정도냐 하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모든 나라보다 더욱 심하였더라. 어떻게 이룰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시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가나안 족속들이 행한 것보다 더욱 심하였다. 뭐가? 우상숭배와 하나님께서 금하신 모든 악행들이. 이거 바로 앞에 성군 히스기야가 왕이었는데 그 히스기야의 신앙개혁을 완전히 뒤집어버리는 악행을 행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냐면 앞에 부분 우리가 읽지 않은 부분을 보면은 바알 숭배했지요. 아세라 숭배했지요. 그것도 모자라가지고 일월 성신을 숭배하고 인신제사를 하고 점치기가 횡행하고 사술과 요술을 행하는 것이 또 횡행하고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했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아주 그냥 못된 짓 종합 세트가 못된 짓 백화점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방 족속이 행하는 모든 악행을 이방 족속들은 각자 하나씩 행할 때에 남김없이 모조리 다 끌어들여 가지고 했고, 심지어는 이러한 악한 이방 종교를 여호와의 성전 마당으로까지 끌어들여서 1월 성신의 숭배 제단을 성전에 세우고 성전 마당에 아세라 목상을 세우기까지 했다는 겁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 것인가? 더군다나 히스기야의 아들과 히스기야의 손자가, 히스기야 손자 이름이 아몬입니다. 15대 왕 아몬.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 싶어요. 근데 여러분, 말씀드렸지만은 그 당시에 우상숭배라고 하는 것, 그리고 그 당시에 박수나 신접한 자, 지금하고는 조금 의미가 달라요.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하면은 종교라고 따로 말하기보다는 이것은 이 지상에서 영위하는 삶에 대한 열정의 표현입니다. 이렇게 어느 한 가지 우상에 매인 것도 아니고 이방 족속들이 섬기는 모든 우상을 다 끌어들이고 묘술 뭐에다가 사술에다가 신접한 자와 박수와 점치기까지 동원을 한 것은 그 당시의 맥락으로 가면 이 므낫세라고 하는 왕이 이 삶에 대해서, 이 땅에서 진행되는 자기의 인생과 삶에 대해서 얼마나 열정적이었는가를 알 수가 있는 대목이라는 겁니다. 다른 것이 있다면 오늘 본문에 두 번이나 반복되는 게 예루살렘 성전을 가리켜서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당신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한 곳이다라는 얘기가 두 번 반복돼서 나와요. 이것과 대비할 때 여호와의 이름을 둔 곳이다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성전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두었으니까 그 이름을 마음의 지성소에 받아들여라. 그럼 어떻게 돼요? 이름만 받아들이면 됩니까? 이름이라는 것은 가리키는 존재가 있잖아요. 근데 그 여호와라는 이름이 가리키는 존재는 하늘에 계십니다. 그러니까 모든 기쁨과 만족과 어떤 이 보람과 그리고 성취욕, 이런 것들을 이루기 위한 열정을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가지려고 함으로써 충족시키라는 얘기야. 뿜어내라는 겁니다. 이게 성전의 존재의 의미예요. 이름을 거기다 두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있는 사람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향하여 열정적으로 살아라. 이것이 성전의 존재의 의미였는데 므낫세는 그렇게 하나님이 원하시고 요구하시는 그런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이 땅을 향해 살았는데 어느 왕보다도 열정적으로 살았다는 증거가 모든 이방 족속들이 섬기는 우상숭배를 다 끌어들였다고 하는 것이 그 므낫세의 이 삶에 대한, 땅에서의 삶에 대한 열정을 드러내는 장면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뭐 대단히 특별히 악해서가 아니라 이 한 번 주어진 이 인생, 내가 왕으로서 지금 남왕국 유다에서 왕노릇 하고 있는데 한번 제대로 해보겠다. 그래서 이 땅에서 내가 정말 마음껏 만족하고 마음껏 기쁨을 누리고 마음껏 성취하면서 열심히 한번 살아보겠다 라는 열정을 갖고 있었던 것밖에 없다는 겁니다. 반면에 히스기야는 그러한 열정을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통해서 내가 만족하고 기쁘고 어떤 성취의 욕구를 내가 만족시키겠다. 하나님을 많이 갖는 게 내 인생의 성취다 라는 생각으로 살겠다. 이 차이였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까지 악하게 발전을 하고 거리가 멀어지게 됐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이 본문을 보면 재밌는 것은 열왕기하에서는 이 므낫세 얘기를 할 때 이렇게 악한 모습만 얘기하고 이 악함, 므낫세로 나타난 이 악함이 결국은 남왕국 유다를 관통하면서 그 뒤에도 훌륭한 왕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운이 이 므낫세로 인해서 발흥한 악의 기운을 이기지 못한 채 586년에 바벨론에 망한다. 이런 어조로 기록을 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특이하게 열왕기에서는 기록하지 않고 있는 므낫세가 포로로 잡혀갔다가 다시 왕으로 돌아온 건 이 역사적인 사실이에요. 앗수르에 잡혀서 포로로 바벨론 지역으로 끌려갔다가 거기서 다시 돌아와서 왕위에서 나머지 기간, 이제 재위 기간이 55년이었는데 나머지 기간 왕노릇 했다는 것은 역사적 사실인데, 역대기에서는 그 포로로 잡혀간 기간 동안의 이야기를 어떻게 기록합니까? 회개하는 것으로 기록을 합니다. 근데 열왕기는 회개 장면이 없어요. 그럼 도대체 역대기는 왜 열왕기에는 없는 이 회개의 장면을 기록했느냐라는 거예요. 회개 장면, 회개를 했다는 것도 역사적 사실일 것입니다만은 열왕기 저자의 관점과 역대기 저자의 관점이 달라서 역대기 저자의 관점은 오히려 므낫세의 악행보다는 므낫세가 포로로 잡혀가서 회개하는 장면을 더 중점을 두고 기록을 한다는 인상이에요. 그래서 지금 도대체 이 포로로 잡혀갔다고 하는 얘기가 도대체 무슨 얘기냐? 그래서 그 포로로 잡혀가가지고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께 잘못했습니다 하고. 그리고 나서 그가 고백한 것이 뭡니까? 13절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 이렇게 얘기가 됩니다. 역대기 저자가 쓰려고 한 게 무엇이에요, 여러분?
므낫세는 역대 어느 왕보다도 월등한 열정을 가지고 이 땅의 삶에서 만족과 기쁨을 얻을 수 있는 상태가 되기 위하여 열정을 쏟아냈습니다. 마음을 다 쏟아 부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나라 안에 자기 가족에 자기 마음이 닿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근데 그곳으로부터 완전히 격리되어서 포로로 잡혀갑니다. 마치 그 장관, 비서실장 하시던 분, 이런 분들이 이제까지 고위 공무원직을 계속 이어오시고 그럼으로써 알게 된 사람관계, 가족관계, 업적, 이력, 이 모든 것들을 다 뒤로하고, 그리고 그 여자 장관은 아직 아이들이, 딸들이 어려요. 중학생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 딸들도 다 쳐다볼 거예요. 엄마가 붙잡혀가는 거를. 아, 마음이 아프죠. 잘못한 건 잘못한 거라서 그 잘못을 밉지만 그 자식들이 엄마를 바라보고 남편이 엄마를 바라보고 친정 식구들이나 시댁 식구들이 그 엄마를 바라볼 때, 아, 이건 좋은 건 아니에요. 그렇죠? 마음이 안 좋아요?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 구속이 되는 건 그건 다 놔두고 하던 일도 다 놔두고 그냥 정말 완전히 격리돼서 구치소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냥 내 삶에 대해서 죽어버리는 것과 마찬가지잖아요. 격리된다는 것은. 근데 므낫세가 바로 그런 일을 당하는 겁니다. 특별히 열정적으로 이 땅에서의 자기 삶을 잘 살아보겠다고 열정을 쏟아부은 그 삶의 현장으로부터 완전히 격리돼서 포로로 갑니다. 근데 이렇게 완전히 격리되어서 포로로 간 그 현장에서 그곳에서도 므낫세를 지켜보시고 므낫세가 당신을 향해 얼굴을 돌리기를 기다리시던 하나님을 드디어 므낫세가 만난다는 것을 역대기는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십자가 사건의 내용으로 우리들에게 제시해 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역대기는 앞으로 오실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 사건을 염두에 두고 역사적 재료들을 갖고 기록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볼 때 십자가 사건이라는 건 뭐냐라는 겁니다. 므낫세가 열정을 쏟아 부으면서 이루어 갔던 삶의 현장으로부터 격리되는 사건이다. 왜 격리됨이 필요하냐? 그렇게 격리되지 않고 이 땅에 열정을 쏟아붓고 마음을 쏟아붓고 있는 상태로서는 입으로 외우고 있고 머리로 기억하고 있는 여호와라는 이름이 가리키는 존재가 참신이라는 것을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참신이라는 것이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 신의 내용적 규정이 뭡니까? 나의 만족과 나의 기쁨의 내용이 되는 존재가 바로 신입니다. 우리 마음에 들어와서 내 마음을 진정으로 만족시켜 줄 수 있는 존재가 신이에요. 내 마음에 와서 마음을 만족시켜 주는 그 존재. 마음이 바로 신의 자리이기 때문에 그 신의 자리에 돈이 들어오면 돈이 신이요. 그 신의 자리에 자식이 들어오면 자식이 신이 되고 그 신의 자리에 권력이 들어오면 권력이 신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와가 참신이라는 것은 여호와라는 이름이 가리키는 존재가 하늘에 계시는데 하늘에 계시는 그분만이 진정으로 내 마음의 참 만족과 기쁨의 내용이 되실 수 있는 분이다 라는 걸 므낫세가 깨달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그걸 십자가와 연결을 시켜주는 거예요. 역대기 에스라가. <clears throat> 십자가 생활화가 뭡니까, 여러분? 그 포승줄에 손이 매어 묶여가지고 가족이다, 친지다, 뭐 내가 이제까지 행하던 관직이다, 이런 명예다, 재산이다, 돈이다 다 뒤로 하고 구치소로 들어가는 것과 같은 겁니다. 자녀 앞에서 자녀에게 열정을 쏟고 마음을 쏟던 사람이 므낫세가 포로로 잡혀가듯이 그 자녀를 등지고 십자가 너머로 마음이 포로로 잡혀가는 거예요. 근데 그걸 스스로 하는 겁니다. 스스로. 이게 믿음인 거예요. 이게 복음의 믿음입니다. 복음적 신앙입니다. 그래서 자녀 앞에서 열정을 쏟던 내가 이제 내가 잡혀가야 되는 사람인데, 포로로 잡혀가는 사람인데, 구속 수감되어야 되는 피의자인데, 이게 뭐 맞잖아요. 그렇죠? 므낫세도 죄 때문에 포로로 잡혀가고 구속영장이 발부돼서 구치소에 수감되는 분들도 죄의 혐의를 받고 들어가는 것이고, 나도 십자가의 구속영장을 스스로 발부하면서 십자가 너머 내 눈앞에 보이는 자녀, 내 눈앞에 보이는 가족, 내 눈앞에 보이는 내 사업, 내 눈앞에 보이는 내 인생의 모든 영역이 다 등 뒤로 물러가게끔 십자가 너머로 들어가게 되는 이유도 죄 때문 아닙니까? 뭐가 죄예요? 뭐가? 마음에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 말고 이 땅에 있는 다른 것들로 기쁘려 했고 만족하려 했던 그게 다 죄입니다. 지금도 순간순간 이 땅에서 이것이 이루어지면 좋겠다, 저것이 이루어지면 얼마나 기쁠까 하고 있는 소원들, 이게 다 죄입니다. 이게 다 죄예요.
그래서 십자가를 생활화하는 것이고, 사도 바울도 날마다 죽는다고 말했고, 심지어는 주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고 다닌다 그랬어요. 짊어지고 다닌다. 아예 십자가라는 구속영장을 짊어지고 다니면서 눈앞에 대상이 보일 때마다 그 대상 앞에서 나를 구치소에 집어넣는 겁니다. 십자가 너머라는 것이 뭐예요? 세상에 없는 자리예요. 므낫세가 포로로 잡혀갔을 때 자기의 열정과 마음이 쏟아졌던 자리로부터 완전히 격리되듯이 내 마음과 열정, 내 소원이 작동하던 그 영역을 다 떠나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포로로 잡혀간 자처럼, 구치소에 갇힌 자처럼 십자가 너머로 갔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진짜 내 마음의 만족과 기쁨의 내용이 되시는 그런 만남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므낫세가 열정적으로 살던 삶의 현장을 완전히 떠나서 격리되어서 포로로 잡혀갔을 때 하나님을 만났듯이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가 열정적으로, 그러니까 므낫세의 모든 우상숭배를 악하다라고 하는 뉘앙스로만 볼 게 아니라 얼마나 열정적이었으면 그 모든 우상숭배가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론으로 통하던 그 시대에 그렇게 모든 우상을 다 섬겼겠냐, 이렇게 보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보면 그렇게 열정을 쏟던 삶의 현장으로부터 격리된 포로로 잡혀가서 하나님을 만났다는 이 사건이 왜 십자가를 가리키는 사건인가를 우리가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만나고 싶으십니까? 지금도 열정과 사랑과 모든 소원을, 모든 바람을 다 적용시키고 있는 내 삶에 대해서 십자가라는 구속영장을 나 스스로에게 발부함으로써 십자가 너머의 구치소로 내 마음이 들어가면 비로소 그곳에서 므낫세가 포로로 잡혀가 하나님을 만났듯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일을 우리는 죽을 때까지 하는 거예요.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사는 존재 이유가 뭡니까? 우리 존재, 우리가 삶을 사는 이유가 뭡니까? 육신을 입고 있을 때 하늘에 계신 하나님으로 기뻐하기가 우리 삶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하늘나라 가면 이거는 무슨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조차도 없어져 버리고 마는 거예요. 직접 하나님을 앞에서 보고 있을 때, 변화산에서 베드로가 변화하신 예수님을 보았을 때 했던 그 반응이 영원토록 계속되는 상황에서 믿음이 어디 있고, 그때는 십자가도 없어요.
근데 우리가 이 땅에서 몸을 입고 사는 동안에 하늘에 계신 하나님으로 기뻐하는 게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육체로 접하는 모든 대상들이 기쁨이 되고 만족이 될 거라고 믿어지는 상황에서, 매혹적으로 내 마음을 끌고 있는 상황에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으로 기뻐하는 것이 믿음이니까 그 믿음이 의미가 있는 거지요. 그러려면 하늘을 살려면 나의 열정과 나의 사랑과 내 마음의 대상인 이 세상에 대해서 항시 구속영장을 발부하며 나를 십자가 너머의 구치소로 수감시켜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 생활화로 나 자신에게 끊임없이 내가 사랑하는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 앞에서, 모든 대상들 앞에서 구속영장을 발부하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